삼십 분이 지나서 꺼졌나봐요. 지금 달은 이제 한 시간이면 지겠다. 여기 집에 가려져서 아마 이쯤으로 떨어질 건데, 이쯤으로. 그 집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때까지는 한 시간도 안 넘은 것 같아요. 지금 몬동이 터오고 있는데 일단 달을 한번 당겨 봅시다. 살짝 올라갔다, 콧대기가. 그죠? 지금은 이제 네 시를 보고 있네. 요 콧대기 요거 요거 요게. 아무튼 달을 한번 봅시다. 어? 아래쪽에 크레이터가 있어. 왜? 어제 뜰 때도 아래쪽이었는데? 그러면 어제 뜰 때가 꽉 차기 전에 달이었네요. 꽉 차기 전에 월출 때는. 왜냐면 월출 때도 여기가 비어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에 크레이터가 여기가 있었다고, 아래쪽에. 근데 지금 얘가 몇 시간을 돌았나요? 어제는 이 귀때기, 이 귀때기가 열두 시 쪽에 있었잖아요. 이 귀때기가 여기 있었다고, 여기에. 그러니까 거의 지금 어, 백팔십 도를 돌았다가 다시 이제 역회전하고 있는 중인데, 그런데 어제도 밤에도 여기가 크레이터가 있었다고요, 아래쪽에. 근데 지금 거의 몇 도야, 지금이 한 백팔십 도는 안 되고 지금 한, 한 백이십 도, 백, 백이십 도 정도 이상 돌았는데, 얘가 시계 방향으로. 그런데 이 밑에가 또 크레이터가 있는 거 보면 여기부터 크레이터가 있네, 콧대기 옆에부터. 그러면은 어제는, 어제는 이쪽에 크레이터가 있었던 거예요. 요 꼬랑지 쪽에, 발이라고 해야 되나, 발 쪽에. 이쪽에 크레이터가 있었던 거고, 어제 월출 때는. 그리고 이제 꽉 찬 거지. 그 이후에, 월출 이후에 꽉 차고 이 반대쪽에 지금 또 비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 한 구십구 퍼센트 달 이 정도 되겠죠. 구십구 퍼센트 찬 달. 크레이터가 아래쪽에 이렇게.
한 여덟 시까지 크레이터가 한 네 시부터, 네 시 반쯤부터 여덟 시까지 크레이터가 생겨나고 있어요. 자, 카메라가 이거 추워서 얘가 또 사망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네. 지금 영하 칠 도라는데, 영하 칠 도라는데 뭐 체감은 그렇게 춥진 않아요. 저는 뭐 한 영 도나 되나 했는데 안 춥길래. 근데 지금 보니까 영하 칠 도래요. 근데 이 기온이 하루 중에 제일 추울 때가 일출 전이거든요. 일출 직전. 아직 일출은 한 시간 더 있어야지 해가 뜰 거니까 그때까지 기온이 내려가면 팔 도, 구 도까지 내려가겠어요, 영하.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두 번 더 찍으면 되겠네. 자, 또 한 십 분 해봅시다. 배터리가 다 됐네요.
요 나무 옆으로 지겠네요. 이쪽으로, 이쯤으로. 자, 이제 거의 질 때가 됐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찍어 봅시다. 일단 그 전에 돌아갔나 안 돌아갔나. 자, 이렇게 해서, 아니 아니다, 두 번을 찍읍시다. 이 달이 보여야 되니까 두 번만 더 찍으면 되니까 이렇게 걸어놓고 한 십 분 있다가 봅시다. 오늘 일출은 일곱 시 사십 분이네요. 일곱 시 사십 분. 자, 월몰 직전이에요. 이렇게 걸어놔야 되겠네. 이렇게 월몰 포인트도 봐야 되니까.
조금 어둡게. 왜냐 날이 밝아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 놓읍시다. 아, 어차피 지기 전에 한번 나와야 돼. 지기 전에 한번 나와야 되니까 조금 키웁시다. 자, 생각해보니까 월몰 이동 속도를 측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걸어 놓읍시다. 지기 전까지 한 세 번 촬영할 수 있겠네요. 이 번 있다 봅시다.